자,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ABCD가 름모, 름모, 마름모다. 마름모 한번 그려볼까? 좋아요. 뭐 할래? 네가 B 할래? 2,4 하자. 네가 그러면은 C 할래? 5,1 하세요. 네가 D 해라. B, 빼기 2. 당신이 A 하세요. 뭐 이렇게 되겠죠. 자, 마름모일 때 ABCD가 있고 뭐 하는 거야? 마름모는 뭐 수직 이등분 하는 거죠. 오케이? 얘랑 얘랑 이렇게 이렇게 직각으로 반등하는 거지. 그래서 뭘 구해볼까? 어허, 뭐를 구해볼까? 오케이. A, B에 대한 관계식 중점으로 가볼까? 중점으로 가도 괜찮겠네. 그죠? 이거 두 개의 중점이 이거일 거 아니야. 그럼 2분의 2 더하기 B, 컴마 2분의 4 빼기 2. 요게 요거죠. 그럼 이거랑 이것도 되겠네. 2분의 A 더하기 5, 그 다음 2분의 1 더하기 1. <laughs> 야, 관계식만 나왔네. 오케이, 오케이. 관계식 하나 찾았다. 답이 나오지 않았네요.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지. 얘는 2분의 2니까 1인데 얘랑 얘랑 똑같지. 오케이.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 아니야. 즉 2 더하기 b랑 a 더하기 5랑 같은 거죠. 그럼 뭐 b는 뭐 a 더하기 3 요런 식이 하나 나왔고, 그 다음 뭐 두 번째는 뭐 하지? 뭐로 할까? 뭐 길이 같다라고 할까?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다고 할까? 요 길이부터 구할까? 5 빼기 2는 3, 3의 제곱. 그 다음에 1 빼기 4는 빼기 3의 제곱. 이거네? 그러면 3루트 2네요, 길이가. 그럼 요 길이도 3루트 2가 되겠네. 가자. A 마이너스 b의 제곱. 그 다음에 빼기 2에서 1 뺀 빼기 1이죠. 빼기 3, 9. 요거가 루트 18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러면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9는 18일 거고 a 빼기 b의 제곱은 9겠네. 그러면은 였다가 집어넣으면 끝나겠다. 아, 안 되네. 똑같네. 어우, 이상하네. <laughs> 오, 재밌는데. A 빼기 b는 풀마 3이 되겠네요. 아, 이거 똑같은 거잖아. 어? 잠깐만. 잠깐만. 기다려보자. 자, 뭔가 지금 귀엽다. 뭔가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. 다시, 다시. 아, 이렇게 가면 A 나오겠네. 이렇게 가면. 아하, 이렇게 가자. 너무 우리 한 방에 먼 길을 돌아가려고 그랬어. 이렇게 하면 루트 a 빼기 2의 제곱, 그 다음에 1 빼기 4니까는 3 빼기 3의 제곱 9. 이거네.
얘가 루트 18 이렇게 하면 되네. 그럼 a가 나오잖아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a-2의 제곱 더하기 9가 18이고 a-2의 제곱은 9네요. 됐습니까? 그럼 a-2는 풀마 3으로서 a는 2 풀마 3이네요. 그럼 a가 될 수 있는 것은 5 아니면 마이너스 1이겠네. 됐나요? 둘 중 하나가 돼야겠네요. 근데 a는 5는 되면 안 되겠다. 그죠? 5가 되면은 c랑 완전 똑같아 버리지. 5,1, 5,1이니까 5는 빼고 a가 빼기 1이요. 여기 빼기 1 넣어서 b는 2요. 그래서 두 개 더하면 1이다. 이렇게 가면 되겠네. 오케이? 오, 방금처럼 이제 내가 그래놓고 할 수 있는 거를 몇 번 하다 보면 답이 나오는 거죠. 오케이? 무조건 지금처럼 답이 한 방에 안 나올 수도 있어. 나도 그렇습니다. 하다 보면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걸 쓰다 보면은 답이 한 방에 안 나올 수도 있어. 시험 보다 보면. 근데 빨리 다른 걸 찾아서 빨리 다시 답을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. 알겠지? 요까지 하고 던지면 안 돼? <laughs> 알겠죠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